안녕하세요. 남편의 시선입니다. 자, 뭔가 점점 이제 파국으로 치닫고 있는 나는 솔로입니다. 대환장 파티가 시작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시작의 발단이 어디서부터일까를 조금 생각을 해보면 한복의 랜덤 데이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당연히 뭐 자기네들이 원하는 상대방이랑 연결이 됐으면 더 좋았겠지만 진짜 말 그대로 랜덤 데이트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영숙이랑 광수가 이제 커플이 됐는데, 이제 범 내려온다, 뭐 도산서원 홍보 영상을 찍으면 슈퍼데이트권을 주겠다. 그러면서 이제 슈퍼데이트권을 차지하기 위해서 뭐 우리가 뭐 열심히 해보자 이런 얘기를 나누던 도중에 영숙이가 물어보죠. 근데 광수님은 슈퍼데이트권 그 누구한테 사용하고 싶냐고. 근데 영숙은 아마 광수가 옥순한테 쓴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 근데 광수가 옥순이라고 대답을 안 하고 맞아, 그것부터 생각해보자 라는 말을 한단 말이에요. 그 말을 들은 영숙이가 조금 놀라요. 놀라면서 당연히 옥순님 아니에요? 라고 얘기를 물어보죠. 그 대화가 저는 시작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딱 그 대화가. 영숙은 속에 어라? 얘 옥순이 아닌가? 다 우리 모두 옥순이라고 알고 있는데 광수는 옥순이 아니구나 라고 뭔가 확신을 그냥 가진 것 같아. 확신을 가지면 안 되는데 아하, 얘가 옥순이가 일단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광수는 일단은 옥순이라는 사람이 내가 옥순이한테 자기 마음을 다 전달을 해놨어. 그래서 옥순은 슈퍼데이트권이 굳이 아니더라도 옥순이랑은 데이트를 할 수는 있다. 근데 나에게 들어오는 이 슈퍼데이트권은 거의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가 있기 때문에 얘기해보지 않은 다른 사람한테 슈퍼데이트권을 써보겠다라고 영숙에게 얘기를 해버려요. 이제 이 정말 짧은 이 대화가 영숙의 그 뇌리에는 깊게 박혀 있었을 거예요. 옥순이인 줄 알았는데 옥순이한테 안 쓰고 이 슈퍼데이트권을 다른 사람한테 쓰겠다? 근데 그게 누구지? 라는 생각을 아마 속으로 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바로 열심히 연습 중에 영숙이가 슈퍼데이트권 따면은 누구한테 쓸지 생각이나 해놔요. 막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광수가 또 아까 얘기했잖아. 이거 따면 그냥 우리끼리 해. 이제 거기에서 발단이 또 그 두 번째 발단이 시작이 된 거예요. 우리끼리 데이트해! 라고 광수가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 순간 이제 영숙이는 떨떠름, 어?
그러니까 속으로 생각했을 거야. 아니, 다른 사람과 슈퍼데이트권 쓴다고 했는데 그게 나야? 우리끼리 하자고? 그럼 나도 너한테 슈퍼데이트권을 써야 되는 거야? 서로 쓰자는 얘기야? 아니, 나는 싫어, 싫어. 아, 나는 싫다고. 속으로 아마 굉장히 부정을 했을 거예요. 아, 다른 사람 알아보고 싶다고 했는데 그게 나구나. 안 돼, 안 돼. 그렇게 되면 안 돼. 나 이거 슈퍼데이트권 무조건 상철이한테 써야 되는데 왜 너 자꾸 나한테 다가오지 마. 뭔가 자기가 방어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한 것 같아. 그냥 아니야, 광수님. 나 광수님 아니야. 난 안 써. 나 상철님한테 쓸 거야. 다른 사람한테 쓸 거야. 광수님도 다른 사람한테 써. 이렇게 얘기를 했으면 그 다음에 신경전이나 묘한 뭐 그런 지류는 안 생겼을 수도 있어요. 근데 영숙이가 그 순간 타이밍을 놓쳤는지 뭐 말을 할 수가 없었는지 그냥 광수가 우리끼리 쓰자고 했던 그 말을 그냥 떨떠름하게 받아들이고 자기 할 말을 못했어. 그리고 나서가 시작이죠. 그리고 나서가 광수에게 그런 의미심장한 말을 영숙은 들은 상태고 슈퍼데이트권을 따서 왔는데 영숙이가 광수가 한 말이 계속 꽂혀 있는 거예요. 그냥 그거를 잊어버리면 되는데, 그리고 아니라고 자기 마음을 표현을 하면 되는데 계속 광수가 데이트권을 서로 쓰자고 한 게 머리에 꽂혀서 떠나지를 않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여자 출연자들끼리 다시 모였을 때도 자기가 쓰면 쓰는 거고 안 쓰면 안 쓰는 거지 뭐 같이 쓰자고 하니까 뭐 그런 말들을 여자 출연자들 앞에서 하죠. 진짜로 혹시나 광수가 그 데이트권을 나한테 서로 쓰자고 계속 할까봐 영숙 입장에서는 머리를 굴린 거죠. 제 생각엔 그래요. 머리를 굴린 게 이 광수라는 사람이 나한테 데이트권을 절대 쓰지 못하게 뭔가 얘를 다른 쪽으로 완전히 묶어버리자. 영숙이가 이런 광수한테 너 위기의식 느껴. 지금 다른 사람들이 옥순이 차지할 수도 있으니 너 다른 여자 보지 말고 그냥 옥순이한테만 가. 약간 너 나한테 데이트권 절대 쓰면 안 돼. 그거를 나한테 데이트권 쓰지 마. 이 말을 그냥 얘기하면 되는데 그 말을 돌려가지고 얘기한 거죠. 지금 옥순이가 다른 남자들이 옥순이 다 좋아하고 있으니 너 지금 경각심 갖지 않으면은 너 다른 남자들한테 뺏길 수도 있다. 너 최종 선택 옥순이 한 다음에 어? 너 옥순이잖아. 그러니까 다른 여자한테 눈 돌리지 말고 그냥 옥순이한테만 갈 수 있으면 옥순이한테 갔으면 좋겠어. 약간 옥순이를, 광수를 옥순이 쪽으로 완전히 묶어두려고 지금 하는 그런 느낌 같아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이거는 광수를 위한 것도 아니고 옥순을 위한 것도 아니고 그 누구를 위한 것도 아니야. 영숙은 only 나를 위한 방어적인 거였어요. 그건 자기 방어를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뭔가 이렇게 하나로 만들어가지고 내보내려고 하는 거야. 나한테 더 이상 다가오지 못하게. 내 공간에 침투하지 마, 니네. 그러니까 광수 너 완전히 저 멀리 가버려. 영숙이가 얘기하잖아요. 광수한테 다 얘기해놓고 자기가 얘기를 다 했어, 광수한테. 그럼 이 정도 들었으면은 똑똑하게 무언가를 움직일 거라고 생각을 한대잖아요. 그 말이 그 말이에요. 내가 다 얘기했지 지금. 넌 그러니까 내 말 잘 들었지. 너 딴 여자 보지 말고 옥순이한테나 그냥 붙어나 있어라. 절대 나한테 데이트권 쓰지 말아라. 아니, 광수는 솔직히 말하면은 영숙이한테 데이트권 쓸 마음도 없었을 수도 있어요. 그냥 우스갯소리로 재미삼아 야, 그냥 안 되면 우리끼리 그냥 데이트권 써, 이렇게 한 건데, 영숙은 그걸 너무 확 그냥 진짜 진심처럼 딱 받아들이고 머릿속에 다 꽂혀놨던 것 같아. 광수가 자칫 나한테 오면은 상철이가 그 모습을 보면 상철이가 내 품에서 멀어질까봐 광수 오지 말라고 하는 거죠. 나는 상철이한테 갈 거고 상철도 지금 나한테 마음이 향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네가 나한테 데이트권을 쓰면 그 모습을 본 상철이 나한테서 멀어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너 오지 마. 철저한 자기 방어를 위한 시스템이 가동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영숙이가 스스로 자기를 방어하기 위해서 남들을 뭔가 이간질 시킨 거야. 절대 누군가를 도와주려고 한 얘기가 아니야. 광수를 도와주거나 옥순을 도와주거나 그 누군가를 도와주려고 한 얘기가 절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영숙의 그 한마디가 이제 엄청난 큰 파장을 저는 불러일으킬 것 같아요. 영숙이는 자기도 확신이 없는 얘기를 얘기한 거예요. 말 그대로 남한테. 옥순이의 마음을 영숙이가 확인도 안 했잖아요. 옥순이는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옥순이가 흔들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갖게끔 광수의 머릿속에 그 어떤 얘기를 심어준 거고, 그 얘기를 들은 광수는 흔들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안 흔들릴 수도 있는데 광수라는 남자 자체가 엄청 귀가 얇고 팔랑귀예요. 그러다 보니까 듣자마자 가가지고 쪼르르 내 마음 확인 전달하고, 또 듣자마자 가가지고 상대방 마음 알고 내 마음 전달하고, 이게 분명히 계속 오고 가다 보면은 말이 와전된단 말이야. 그리고 내가 들었던 것처럼 뭔가 흘러가는 것처럼 보이고, 진짜로.
진짜로 영숙님이랑 잘 돼가고 있나? 그러니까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이제는 광수 눈에는 다 잘 되는 걸로 보일 수도 있단 말이야. 그냥 사소하게 막 다른 이런저런 얘기 나누는데 옥순이가 다른 남자랑 있으면은 광수 입장에서는 진짜네? 옥순님이 나랑 얘기 안 하고 이제 다른 남자들이랑 얘기를 많이 하네? 옥순님 마음 흔들렸나? 나 선택 안 하려나? 이렇게 생각이 들 수가 있는 거죠. 전형적인 짧은 시간 안에 이루어지는 가스라이팅이 뭔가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죠. 일단 다음 주 예고편에 엄청나게 뭐 광수랑 싸우는 이런 장면들도 나오고 그랬는데, 그 발단은 영숙이로부터 시작이 됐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